예, 지금 저희가 2년 동안 야외에서 포항에서 이제 실험을 했고요. 그리고 실내 사육 데이터는 지금 현재 거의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그 소나무 지선충의 매개충에 해당하는 솔수염하늘소와 북방수염하늘소의 기생벌, 예, 기생벌들을 사육하는 공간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인큐베이터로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인큐베이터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습도는 65%로 둘 다 동일하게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온도는 25도, 30도 이렇게 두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생벌이 언제 들어왔다가 이제 언제 죽는지까지 다 여기다 하나하나 다 일일이 개체별로 기록을 해놓고요. 이쪽에는 이 sentinel log, 즉 솔수염하늘소와 북방수염하늘소의 알이 들어있는 이 sentinel log를 언제 들어왔다가 언제 교체했는지까지 이렇게 다 일일이 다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제 열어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는 이렇게 광 조건이 되어 있는데요. 하늘소의 알에, 하늘소 유충에 알을 낳을 때 이렇게 광 조건이 매우 필요한데요. 요거를 자연 상태와 동일하게 해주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광주기인 14시간 동안 이렇게 밝게 해놓고요. 네, 10시간 동안은 또 어둡게 해놓습니다. 이렇게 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로그가 언제 들어왔다가 언제 나가는지 날짜를 또 개별적으로 표시를 하고요. 또 이쪽에는 이 기생벌들이 언제 이제 우화를 해서 언제 이 통에 들어왔고 언제 죽었는지, 또 암수는 또 어떻게 되는지 이걸 일일이 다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직 국명은 없고 플라바토르라는 종과 하나는 가시고치벌이라는 두 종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플라바토르라고 하는 종이고요. 이 고치벌은 일단 솔수염하늘소랑 북방수염하늘소 두 종에 가장 많이 기생을 하는 종입니다. 그래서 생물적 방제의 어떤 천적 자원으로서 가장 가치가 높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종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일단 배가 이렇게 노랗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색깔이 좀 까맣고, 그리고 이제 가슴 부분이나 머리 부분이 약간 반짝거리는 게 좀 특징이고요. 가시고치벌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여기 요 작은 종들이 가시고치벌입니다.
특히나 이제 요 기생벌들, 요 고치벌들은 한 마리의 유충에 최대 6마리까지 기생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크기가 플라바타로보다 좀 더 작다 보니까 같은 사이즈의 기주에 이제 같은 크기의 기주에 기생을 하더라도 조금 더 기생벌이 많이 기생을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솔수염하늘소랑 북방수염하늘소 두 종에 다 기생을 하고요. 보통 이렇게 고치벌들은 암수 차이가 좀 있어요. 암수, 그러니까 수컷 같은 경우는 암컷보다 보통 작습니다. 형태적인 차이는 일단 수컷은 암컷보다 작고, 그 다음에 암컷의 배 끝에 보면 산란관이 있습니다. 그 산란관으로 암컷의 수컷과 암컷의 차이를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죠.
왼쪽은 암컷이고 오른쪽은 수컷입니다. 예, 산란관이 있는 게 암컷이고요. 없는 게 수컷입니다. 엉덩이 끝에 보면 있죠. 예.
똑같이 알에서 부화를 했어도 암컷보다 수컷이 좀 더 빨리 태어납니다. 그래서 빨리 태어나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암컷이 태어나자마자 바로 짝짓기를 시도해요. 이러한 이유들은 이런 고치벌들은 이제 생활사가 매우 짧기 때문에 수컷 본인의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서 빠르게 이렇게 짝짓기를 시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작업을 할 때는 이 통을 한 번에 하나씩 꺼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나무는 이 하늘소의 유충이 들어있는 나무는 2주 정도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2주 뒤에는 새로운 sentinel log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 새롭게 또 이 sentinel log 요게 필요합니다. 하늘소의 성충들이 여기다 알을 낳았고요. 그 알들은 이미 부화를 해서 이제 유충으로, 어린 유충 1령에서 약 3령 사이의 유충으로 이제 이 안에서 나무를 갉아먹으면서 갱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는. 예, 보이지는 않지만 요런 부분들이 다 하늘소가 알을 낳았던 그런 산란 흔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산란 흔을 봐서 이 하늘소들이 이 안에 알을 낳았는지 안 낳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새로운 나무를 갈아줄 때는 안에 있는 기생벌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 어디 있는지 위치를 살피는 게 중요하고요. 기생벌이 살아있으면은 요 보통 위에 붙어 있는데 죽어 있으면은 땅에 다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살아있는 기생벌들을 위해서 뚜껑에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뚜껑을 연 상태에서 새로운 통으로 바로 옮겨줍니다. 이쪽에 한 마리 붙어 있거든요.
일단 빠르게 나무를 한번 갈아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나무를 옮겨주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 나무에는 어디서 몇 번의 사육통에서 나왔는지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뒷면에다가 이 사육통에 들어갔던 나무들 중에 10번째 나무가 되겠고요. 이제 사육통 넘버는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무의 뒷면에는 1-10이라고 적어줍니다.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사육통 안에는 최초 암컷이 2마리가 있었고요. 그 중에 이제 한 마리가 죽어서 한 마리가 죽었다는 표시를 해주고, 한 마리가 죽었다는 표시를 여기 통에도 해주고 여기도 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교체한 사육통은 다시 인큐베이터 안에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안에 먹이를 주게 되는데요. 먹이는 물과 꿀을 9대 1의 비율로 탄 이 꿀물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 위에 솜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주사기로, 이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이틀에 한 번 정도 이 솜을 적시게 되면은 이제 이 기생벌들이 요 위까지 올라와서 솜에 묻어있는 꿀을 핥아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위에 기생벌이 2마리 붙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2마리가 붙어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오늘 로그가 들어간 날짜를 여기다 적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육통 세팅이 끝났습니다.
물론 딱정벌레 다 작은 곤충들이 있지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몸이 너무 약해서 다루다가 이제 쉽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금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죠. 하나는 여기 죽었고요. 둘 다 죽은 것 같은데요. 원래 기생벌들은 좀 수명이 짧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달, 평균적으로 한 달 보고요. 한 달에서 한 40일 정도, 30일에서 한 40일 정도 되면은, 야외 상태에서는 모르겠지만 실내 사육에서는 그 정도 되면은 수명을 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추후 나중에 연구를 통해서 따로 다시 알아봐야 될 상황이고요. 죽은 기생벌이고요. 그래서 죽은 기생벌을 찾아서 다시 사육통에 넣어주게 됩니다. 원래 있던 통에 넣어주게 되고요. 이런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전부 다 저희가 표본을 만들 때 거기에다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표본을 만들 때 이 기생벌들을 만들었던 어떤 갱도들이라든지 또는 이제 고치벌, 그 고치방, 그것도 같이 표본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갱도가 있던 자리에 이 친구들이 그 유충을 먹고 흡즙을 한 뒤 이렇게 번데기망을 만들게 되죠. 이 안에 유충 보이세요? 유충이 이제 자기 몸 테두리에다 번데기망을 만들고 고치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안에 번데기가 돼서 약 한 2주 만에 얼음벌레로 우화를 하죠. 요거는 이제 이 기생벌이 다 이제 흡즙하고 이제 죽어버린 하늘소 유충이죠. 여기 머리만 남기고 바짝 몸이 말랐잖아요.
네네.
미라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라처럼 이렇게 바짝 마른 상태예요. 네. 기생벌이 흡즙했던 기주, 네, 기주랑 그리고 기생벌이랑 같이 해서 표본을 만듭니다. 그 표본을 해서 표본은 다 일련번호가 부과가 돼서 국립수목원 저장고에 표본관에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그 데이터, 생태 데이터들은 같이 정보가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생벌들은 보통 자연 상태에서는, 지금은 이렇게 꺼내놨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하늘소가 파놨던 그 갱도 안에서 번데기가 되고 성충으로 우화를 하면은 뚫고 나옵니다. 기생벌이 나무에서 나올 때는 큰 턱을 나무에 박습니다. 나무에 큰 턱이 이렇게 생겼으면 나무에 박아서 이렇게 몸을 전체적으로 나사처럼 돌립니다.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뚫고 나옵니다.
산림해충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얘가 작은 문제가 아니라 되게 큰 문제잖아요. 이런 산림해충에 대한 문제를 저희가 곤충으로 천적관계를 이용해서 연구를 통해 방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나 어떤 그 생물적 방제제를 저희가 확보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요. 갈색날개 매미충이나 미국선녀벌레, 그리고 꽃매미, 이러한 산림해충들도 저희가 방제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을 앞으로는 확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